I was just passing through.
여행을 하다 우연히 어느 마을에 도착했다.
There was something intriguing about this town.
캐스퍼 현대닷컴?
Casper dot
이 마을은 모든 게 캐스퍼다. 온갖 케이스의 캐스퍼를 다 만난다. 동승석과 뒷좌석을 접은 캐스퍼 병원 순환카, 캐스퍼 police car, 캐스퍼 cat 놀이터. 여긴 캐스퍼 아이스크림샵. 여긴 한 달째 차박 중인 커플, 캐스퍼 캠핑카. 이분은 옆집 아저씨인데 좀 이상한 취미가 있다. 굳이 차문을 열고 들어가 동승석을 통과해 집으로 들어간다. 하다하다 캐스퍼를 대문으로 쓰다니. 이 마을엔 횡단보도가 없다. 사람이 나타나면 캐스퍼가 미리 알려주고 알아서 멈추기도 한다. 어쨌든 안전이라면 세상 부러울 게 없는 동네다. 당장 캐스퍼를 사러 갔다.
안 팔아요.
마트도 카페도 전시만 해놓고 팔지를 않는다. 도대체 다들 어디서 산 거야?
이봐요. 캐스퍼 온라인에 들어가 보세요.
아, 다들 이십사 시간 내내 들락거리는 거기? 한밤중에 쇼룸 구경? 아침마다 시승 신청. 아이들도 나만의 캐스퍼 만들기에 푹 빠졌다. 그래서 나도 들어왔다. 색깔도 바꿔보고, 음, 사양도 이거 넣었다 저거 넣었다. 그러다 궁금한 건
How may I help you?
고객센터에 물어보면 된다. 오, 백이십 개월 할부에 캐스퍼 전용 카드에 살 때, 탈 때, 팔 때 완전 full care네. 좋아, 구매 결정. 오케이, 곧 도착이다.
택배 왔습니다.
그래, Yes! 드디어! 예. 우와, 아이코닉한 헤드램프, parametric 패턴 rear 램프. 이렇게 멋진 건 당장 몰고 나가줘야지. 아니, 이건 뭐 캐스퍼, 캐스퍼, 캐스퍼 배송 차량, 캐스퍼, 캐스퍼. 아, 안 되겠다. 내 캐스퍼를 눈에 띄게 꾸며봐야지. 캐스퍼 온라인이라는 이 마을, 모든 게 놀라운 케이스다.